한국 지리요? 아, 나 이거 혹시 나락가니? <laughs> 잠깐만요. 인천이 어딨는지만 확인해볼게요. 인천이 어딨나? 인천이 어딨는지만 찾아보자. 인천이 여기 섬이 많은 거 보니 서울에 섬이 많나? 아니, 서울 옆에 섬이 많나? <laughs> 이건 첫 번째 레슨. <laughs> 애구구 애구구. I hate this. <laughs> 아, 근데 나 솔직히 말하자면 잘 몰라. 솔직히 말하자면 잘 몰라. 인천 위치만 찾고 싶은데 인천이 <laughs> 어디지? 인천이 여길까 여길까? 느낌상 여기가 인천이다, 님들. 그쵸? 여기 초록색이 인천이다. 인정? 맞죠? 인천이 준내 크다고요? <laughs> 아, 당연하지. 인천 짱 크지. 나 진짜 진지하게. 아, 여기에 통영이 이쪽에 있거든요? 여러분들? 통영. 제가 갔거든요. 가족이랑. 어, 맞아요. 어, 속초, 속초. 맞아, 맞아. 속초. 통영이랑 속초가. 아, 그래요? 아, 헷갈렸어요. 아닌데? 아, 나 잠깐 검색해볼래. 통영 아니라고? 나 거북빵 먹었는데? 통영 위치. 그렇네. 죄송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거북빵이 왜 통영이라고 생각했지? 좀 헷갈렸나봐. 아무튼 여기에서 그 막 느리게 가는 편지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경기도도 있고요. 전라도도 있고. 아,
경주는 어딨는지 아시겠죠?
경주는 멀리 있죠. 아래쪽에 있습니다. 경주는 멉니다. 차 타고 가면 4-5시간 걸립니다. 부산, 울산 있는 곳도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아, 근데 님들 아세요? 아, 님들 알아? 야, 에바, 에바, 에바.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황토색 어디야? 어디야? 강원도야? 강원도가 위인가? 그치, 위지. 래프팅 타러 갔었어, 나. 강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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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여기 노란색 뭐야? 노란색. 노란색 뭐야? 경기도죠? 그쵸? 그럼 이 파란색은 뭐야? 그럼 이 노란색은 뭐야? 노란색. 인천이라고요? 어? 어? <laughs> 인천이 노란색이었어? 아니 어쩐지 왜 나는 나 바보다. 아니 나 바보인 게 이 땅덩어리 하나가 인천, 부산 <laughs> 막 이런 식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었어. 지금 내가 약간 잘못해가지고 <laughs> 약간 좀 크게 크게 생각하고 있었어.
당신 인천 사람 아니지? 어케 사는 곳을 몰라 키키키윽.
아, 약간 그래서 인천이 왜 이렇게 크지? 나도 약간
세구 진짜 레슨 다시 받아야겠는데 키키윽.
잠깐만, 인천이 여기 있구나. 아. 근데 인천이랑 서울이 붙어있네? 엄청 가깝구나. 그럼 여러분들 여기 어딘데요? 여기 제일 넓은 곳, 제일 넓은 분홍색. 맞춰보세요. 그쵸? 경상북도죠? 그러면 여긴 어디겠어요? 이 보라색은. 그쵸? 경상남도죠. 북도, 남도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 가장 아래는 어디겠습니까? 예, 여기 바닷가 쪽에 있는. 그쵸? 전라남도. 그럼 여기는 뭐겠어요? 아주 쉽네요. 바로 위에는. 그쵸? 전라북도. 그러면은 이제 다 알지? 여긴 어디야? 여기 초록색은 초록색. 그쵸? 충청남도. 그럼 여긴 뭐겠어요? 당연히 이 연두색은 뭐겠어요? 충청북도. 이렇게 다 연결이 되어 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렇게 한국 지리를 다 아셔야 합니다. 그러면 님들 이거는 뭐예요? 이거 여기 초록색은 뭐예요? 초록색.
아가세구의 지리공부 시간.
대전! 그쵸? 그럼 이 위는 어디겠어요?
세종! 그렇죠. 그러면 여긴 어디겠어? <laughs> 여긴 어디겠어요? 광주! 그렇지. 그러면 여긴 어디야? 이 보라색. 대구! 아, 진짜? 어. 아. 어? 대구도 약간 울산, 부산 이렇게 한 줄 알았는데 대구가 엄청 크구나. 아, 지금 대구는 더 커요? 아, 진짜? 아.
애구궁.
<laughs> 아, 근데 내가 약간 아래쪽 지리는 더 잘 몰라가지고. 야, 인천도 몰랐잖아. 죄송해요. 난 인천 여기지. <laughs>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이건 첫 번째 레슨. 일단 넘어가기. 이건 두 번째 레슨.